계절적 피로라고도 알려진 춘곤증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흔한 현상입니다. 피로감, 무기력감, 에너지 부족 등이 특징입니다. 낮과 온도의 변화를 포함하여 봄의 피로에 기여할 수 있는 많은 원인들이 있지만 다이어트 또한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에 오늘은 춘곤증에 피해야 할 음식과 도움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춘곤증 예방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. 일. 튀긴 음식. 치킨, 만두튀김, 유부 같은 음식들은 지방이 많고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것은 무기력함과 졸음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이. 매운 음식. 떡볶이와 매운탕과 같은 매운 음식은 소화하기 어려울 수 있고 위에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것은 피로감과 졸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삼. 고탄수화물 식품과 정제된 탄수화물 식품, 흰쌀밥, 국수, 빵, 과자와 같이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은 혈당 수치에 급격한 상승을 유발할 수 있고 그로 인해 피로감과 무기력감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사. 알코올. 식사와 함께 술을 마시는 것은 졸음과 졸음의 느낌에 기여할 수 있으며 특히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. 둘째, 춘곤증 예방을 위해 도움되는 음식. 일. 야채, 김치, 시금치, 무와 같은 채소들은 특히 섬유질이 많은 채소이기에 소화를 개선하고 무기력과 졸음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. 지방이 적은 단백질. 닭가슴살이나 두부와 같은 지방이 적은 단백질을 먹는 것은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고 혈당 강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삼. 발효 음식. 김치와 간장과 같은 발효 음식을 먹는 것은 소화를 향상시키고 팽만감과 불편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사. 녹차. 식사 후 녹차를 마시는 것은 소화를 향상시키고 무기력함과 졸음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녹차는 또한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가벼운 에너지 증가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튀기고 매운 음식, 고탄수화물 음식, 그리고 술과 같은 알코올 대신에 야채, 지방이 적은 단백질, 발효 음식, 녹차 등을 먹게 되면 소화를 개선하고 무기력과 졸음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